안녕하세요. 충팔에서 충팔입니다. 네. 장이 마감했고 현재 시간은 네 시 오십오 분. 선방했습니다. 선방. 네. 오늘의 팩트는 한국 증시 선방하다. 아, 낙폭을 아주 줄여가지고 마감을 했고요. 다행히. 그래서 한화오션 및 씨젠. 자, 일단 씨젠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게요. 씨젠. 일단 양전할 줄 알았는데 양전까지는 못했습니다. 양전까지는 못했지만 수급 상황은 계속 개선되고 있습니다. 외국인이 십삼만 주가량 쓸어 담아줬고요. 쓸어 담아줬습니다. 줬고, 어, 지금 상황상 많이 떨어지지도 많이 오르지도 않는다는 건 눈치 보기 작전, 매수와 매도의 힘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는 것. 예. 그렇지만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매수세가 더 강한 느낌. 네, 강한 느낌입니다. 그래서 항상 제 의견은 똑같습니다. 언제 올라도 이상하지 않은 게 씨젠입니다, 여러분. 네. 오늘 간밤 미국 증시가 과연 기술적 반등을 할 것인지 아니면, 아니면 개인들의 심리적 지지선을 붕괴시킬 것인지 분수령이 될 것 같고요. 네, 언제 올라도 상관이 없는 씨젠이기 때문에 어, 외국인 역시